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정그 이정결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칠일 네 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일사료. 어, 언제 조정이 좀 나올까 싶었는데 조정이 나왔습니다. 일단 머리가 확인이 된 거죠. 확인이 된 건데, 자, 어, 제가 생각하는 지지구간 급소라고 하죠. 지금 이제 한일사료를 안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급소의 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에서의 주가 움직임들을 보면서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급소를 찌르고, 뭐 지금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비중을 좀 축소를 하셨다가 이 부분들이 가격들이 오면은 대응을 어, 좀 축소한 부분들을 비중을 살짝 늘려봤다가 뭐 이렇게 전략적으로 어, 대응에 대한 위치를 좀 알려드리는 그런 어, 내용들이 좀 될 것 같네요. 일단 한일사료, 뭐 모멘텀, 어, 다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일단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좀 보여줬다가 이십오일에는 다 털어냈어요. 거래정지가 되고 나서 거래정지가 풀리고 오늘 외국인들이 좀, 음, 글쎄요. 오늘 지금 이제 네 시라 가지고 수급이 집계가 좀 안 된 것 같은데, 오늘 일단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요. 일단은 제가 이제 영상에서 몇 차례 언급을 좀 해드린 적은 있는데, 어, 지지구간과 저항구간을 슈팅이 나왔을 때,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슈팅이 나왔을 때 지지구간과 저항구간들 이 단계가 있다라고 했죠. 일단은, 어, 일단은 저점에서, 저점에서 고공행진을 할 때 거래량들이 동반되는지 판단을 해보고, 계속 주가가 올라간다면 머리를 체크를 하고, 머리에서 이제 어깨가 빠지는 거, 어깨가, 어깨가 빠질지 어깨에서 반등이 나올지, 그럼 이제 이 어깨가 어디냐라는 것들인데, 차라리 이렇게 머리가 확인이 됐을 때 어깨를, 어깨가 어디일까를 판단할 수 있는, 어, 판단할 수 있는 지표거든요. 지표. 그러니까 이 지지 구간이 어디냐라는 것들을 차라리 머리가 나온 다음에, 나오면서 이렇게 폭락하는 모습들, 고점이 확인이 되면서 머리가 여기다라는 것들이 확인이 됐을 때 차라리 어깨를 판단하기가 더 쉽습니다. 판단할 수 있는 방법들 정말 간단해요. 어, 정말 간단해요. 고점이랑 거래량들이 동반된 저점, 뭐 이 가격이나 이 가격이나 똑같잖아요. 이 가격이나 이 가격이나. 자, 저점을 그어놓고 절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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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이렇게 체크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고점과 저점, 여기서 절반은 한 이 부분 되죠. 이 부분 여기 좀 이제 차이는 살짝 있을 수 있겠지만 완벽하게 하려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오십 퍼센트가 맞는지, 어, 이, 이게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 육백 퍼센트, 육백팔십 퍼센트니까 이걸 뭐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뭐 일단 이거는 어 그냥 대충 어 어림잡아서 이렇게 그을게요. 제가 생각하는 저점이 지지구간들이, 지지구간이 저점이 아니라 지지구간이 팔천오백 원, 팔천칠백 원 이 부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 부근, 여기 이 근사치라고 보시면 되죠. 이 부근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렇게 되고 반등, 어, 지지구간 절반의 절반, 절반, 절반의 절반. 이게 지지구간이라는 거예요. 주가가 밑에 있을 때다라고 하면은 이게 저항 구간이 되겠죠. 주가가 여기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 뚫고 올라가야 될 저항 구간인데, 주가가 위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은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야 되는.
근데 이 절반, 이, 이 여기서 여기, 여기까지는 뭐 육백팔십 퍼센트, 칠백 퍼센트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고점에서 떨어졌을 때 뭐 이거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조-, 조정을 받았을 때는 이건 오십 퍼센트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고점과 저점을 그었을 때 이거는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이 구간이에요. 참고로 주가가 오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삼분의 일이 삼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삼분의 일이 날아간 거고, 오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절반이 날아간 겁니다. 시총이. 시총이. 그러면 자금이 절반이 빠져나갔다는 얘기예요. 어, 뭐 그렇게 간단하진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절반 부분, 이 지지 구간 삼분의 일, 여기 삼십 퍼센트 구간대, 고점의 삼십 퍼센트 구간대, 그리고, 어, 여기, 그리고 절반, 절반, 이, 이 절반, 절반 이 구간대가, 구간대가 상당히 좀 중요하게 적용이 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어, 지지 구간들은 물론 좀 중요하겠지만, 그 다음 여기, 여기, 여기를 전략적인 부분들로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자, 그러니까 일단 여기는 만 이천 원대는 이탈을 했잖아요. 만 오천 원대에서 만 이천 원까지 이탈을 하고 지금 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이 급등량 변동폭이 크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이 종목이 일단 급등을 했으니까 변동폭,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일단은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좀 더 크다, 조정을 좀 이어간다, 충격으로 매물 물량들이 쏟아진다라고 하면은 이 구천, 팔천칠백 원대, 어, 팔천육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대가 어, 지지 반등 포인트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는다 라고 한다면 이, 이 십일선과 이십일선이 사이예요. 사이. 십일선이 있고 십일선이 있고 이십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탈을 한다라고 보았을 때 여기에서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느냐, 이게 급소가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매 눈으로 지금 이제 이탈하는 것들을 그냥 보고 있다가, 그래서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하는 것보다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는지 아니면 이탈을 하는지 보고 이 이십일선, 이 십일선에서 이탈을 하는지 체크를 먼저 한 다음에 이십일선 조정을 받고 여기서 양봉이 살짝 나온다라고 하면은 거래량들이 동반이 된다. 그럼 이제 그때 scalping 거의 뭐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급소를 찔러가지고 수익이 딱 나왔을 때 빠져나오는 거죠. 그 다음엔 이제 이 지지 구간들 천이백 원들 돌파를 할까, 그런 부분들인데, 이거는 이미 주가가 강세 흐름들이 너무 많이 보여줬으니까 어 일단 뭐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가 좀 오른 상황에서는 강세 흐름들을 좀 이어갈까라기보다는 어 좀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돌파를 할 거다라고 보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할 거다라고 보는 것보다야 어 한 이 정도 구간 나오면 난 이것만 딱 먹고 빠져나가야지. 이것도 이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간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 너무 높게 어 전고점을 돌파를 할 거다 라고 기대를 하기보다는 여기서 이제 먹을 만큼만 딱 먹었으면은 욕심 없이 빠져나오는 게 가장 현명한 매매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사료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 것들은 곡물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 곡물 가격 상승 전망이 뭐 엄청나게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어, 고려사료, 팜스코, 한일사료 등등등등 이런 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면, 일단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면 급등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계란 가격 상승, 그리고 하림 뭐 올라가고 있죠. 사료주 뭐 급등 관계 따지고 보면은 뭐 사료 전쟁 때문에 곡물값이 상승을 했고 사료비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서는 비즈니스 summary를 보면은 급등을 할 만한 요인들은 있더라고요. 어, 내용들을 보면 business summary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매출액이 증가됐고 영업이익이 구백 퍼센트가 증가됐습니다. 구월에 지난 삼 분기라는 지난 삼 분기 구백 퍼센트가 증가됐어요. 당기순이익도 흑자로 전환이 됐어요. 매출 원가 절감 노력과 함께 판관비도 소폭 줄어들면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상승해서 당기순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사료 가격이 더 급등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영업이익이 어, 더 급등을 할 거다라고 기대를 하는 기대 요인들이 반영이 된 거다. 이렇게 어, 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오랜 노하우와 축적된 제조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쟁순을 생산, 제품을 생산, 공급하여 양축가, 소비가에 신뢰받는 종합축산 전문회사로 발돋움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일단 영업이익이 이번 연도에 많이 증가가 됐습니다. 근데 더 증가될 수도 있겠다라고 기대감들이 반영이 좀 되기도 한 거죠. 근데 사실 실적을 확인하려면은 지금 일 분기, 이 분기의 실적들이 강세 흐름들을 보여준 것들이기 때문에 실적을 확인하기에는 시간이, 시차가 조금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그래도 다른 종목들 비해서는 실적이 좀 잘 나올 가능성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한일사료가 점 찍어서 얘가 급등을 했었던 그런 상황들입니다. 근데 이전에 어, 피이알이 지금 말도 안 되게 어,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많이 올라간 것들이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면서 올라간 것들인데 오늘 양봉이 나오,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들이 동반이 좀 되는 모습들 확인이 됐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어, 팔천칠백 원대, 이 부분에서 팔천팔백 원, 팔천육백 원에서 팔천, 높게는 팔천팔백 원 부근이라고 하자고요. 팔천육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이 부근에서 주가가 이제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반등이 이십일선 있고 이 부근에서 반등이, 주가가 반등이 나오느냐. 이탈하지 않고 좀 버텨주면서 거래량들이 이렇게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때 급소를 찌르고 먹을 만큼만 먹고 빠져나오는 게 이 뭐냐 전략적인 그런 방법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만약에 주가가 이제 십일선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이고 이십일선도 추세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여기 이 부분에서 이탈을 하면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이 가격대가 이제 팔천칠백 원, 팔천팔백 원대인 것 같은데 여기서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비중을 빠르게 축소를 하는 게 손실폭을 키우지 않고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어, 손실이 조금 난다라고 해도 이거는 뭐 주가는 양면성이 있는 거니까 어, 감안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싫다라고 하면은 안전적인 종목들을 장기적으로 매집해서 평균 단가를 계속 대응해서 나가는 방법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급등 좀 노려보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손실은 마이너스 정도 이십일선을 이탈하는지 최대한 가깝게 잡는 게 중요하겠죠. 이탈하는 것들을 감안을 해가지고 어, 접근을 했다가 이제 어, 만약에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리스크를 축소를 시켜야 손실도 최소화시키는 게 어, 기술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개인적인 생각들이다라는 거 어, 참고를 좀 해주시고 어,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의 결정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